안녕하십니까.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입니다. 이번 시간은 등뼈를 기준으로 동일한 어깨뼈의 모음에 대한 차이를 좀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자, 그 차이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이겁니다. 등뼈를 뒤로 좀 상당 부분 구부려 놓은 상태, kyphosis라고 그냥 용어적으로는 정의합니다. 어떤 거냐면 이렇게 된 걸 등뼈의 뒤굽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등뼈의 폄이라고 하는 건 원래 스트레이트인데 그냥 방향성으로 보시면 이렇게 등뼈의 폄에 대한 기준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등뼈 뒤굽음과 등뼈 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선생님들이 모음이라고 하는 동작을 한번 살펴보면 좋은 게요. 승모근이라고 하는 녀석은 어느 방면에서 운동해도 힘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들어가는 힘에 대한 개념이 단순히 그냥 이렇게 모아야 돼 이런 개념보다도 제가 앞서 round shoulder가 된 자세에서는 쇄골이 어떻게 간다 그랬죠? 좀 이렇게 올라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등뼈를 지금 폄하고 있는 자세인데 이 상황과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이런 상황은 쇄골이 벌써 경사각을 갖게 되잖아요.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렇게 경사각이 있는 상황에서 어깨뼈를 모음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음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해되세요? 이게 지금 올림 방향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방향이. 그러다 보니까 mid와 upper trapezius의 상부 쪽을 되게 많이 쓰게 돼요. 우리가 mid trapezius도 upper lower로 나누는 학자들도 있거든요. 이때 내가 등이 뒤로 이렇게 구부러진 상황이면 mid trapezius에서도 upper, 그 다음에 상부 승모근에 대한 기준에서의 발달 구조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상부 승모근의 힘의 방향은 마치 좀 이런 개념이에요. 하부 승모근의 힘의 방향은 좀 이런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얘는 좀 이런 개념이잖아요. 요 개념을 위에서 당기고 밑에서 당기는 개념이 결국은 이 어깨뼈가 위돌림하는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lower trapezius가 갖고 있는 기준이 한 이 정도 acromion 쪽에 와 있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전체로 들어가는 adduction 동작이 나오게 돼요. 근데 하나는 clavicle의 상부 붙어 있고 mid는 맨 끝에 붙어 있는 상황에서 lower가 맨 중심의 안쪽에 와 있거든요. 이 위치가 어디냐면 선생님들이 이 뼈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상부라는 녀석은 clavicle의 lateral 쪽에 좀 붙습니다. 그 다음에 중부는요, 요 acromion 쪽에 이렇게 붙어요. 그리고 lower가 여기 붙어요. 여기에 맨 medial 쪽에 붙어요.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위로 올라가거나 몸 쪽으로 들어오는 이 힘은 마치 맨 끝에서 중심 쪽으로 들어오는데 요 녀석은 밑으로 가는 힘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상부 승모근이 쇄골을 먼저 이렇게 올려주는 상황에서 이 어깨뼈가 뒤로 당겨야 되는데 지금 어깨뼈 방향이 thoracic보다 좀 앞에 있죠. 그러다 보니 얘가 뒤로 좀 끌려오겠죠. 그 상황에서 쇄골이 들었으니 얘는 이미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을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 상황에서 얘가 당기니까 upward rotation 하는 기능에 대한 방향성이 나온다라고 정의가 붙은 거거든요. 자, 그 개념에서 우리가 등뼈에 뒤굽음을 놓고 하게 되면 위쪽 것만 쓰다 보니까 이런 올림 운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 위에 것만 발달이. 그러면 내가 팔을 들려고 하는 동작에서 아래쪽에서 당겨줘야 되는 적절한 힘의 부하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이런 돌림 운동이 나와야 될 게 마치 병진 운동이 나오는 상황이 생겨요. 그 개념들을 선생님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의미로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결국 하나, 둘, 세 개. 파이버의 방향이 세 개라면 정상적인 하나의 근육을 발달시킬 땐 이 세 녀석이 동시 활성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등뼈가 뒤굽음되면 어퍼 쪽만 좀 과하게 좀 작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등뼈를 폄해놓고 이런 모음 운동을 꼭 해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선생님들께서 알고 계신다면 결과적으로 round shoulder를 교정하는 데 있어서 흔히 저항 운동으로 표현할 때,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표현할 때 우리가 시티드 로우 있잖아요. 이 로우 계열에서 승모근과 관련된 운동이 실제 내가 정상적인 팔을 완전 벌림하고자 할 때 필요한 뼈의 움직임에 따른 역학적 방향을 논리적으로 수행하는 데 아주 중요한 인자로 작용을 한다는 걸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장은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